안녕하세요. 돌아오는 주일은 이수관 목사님께서 추수감사절로 감사절에 관련된 주제 말씀으로 주일 설교를 해 주시기에 오늘 목장 성경 공부는 마태복음으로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도 잘 아시다시피 마태복음 오 장에서 칠 장은 예수님께서 자기를 따르는 무리, 즉 제자들에게 말씀하신 것으로 산상수훈 혹은 산상설교를 하여서 지금까지 믿는 모든, 어, 그리스도인들에게 가장 어, 귀중한 말씀 중에 하나입니다. 지난 목장 성경공부까지 마태복음 오 장에서 육 장까지 함께 살펴보았습니다. 그 내용은 진정한 복이 있는 사람에 관한 말씀이 가장 먼저 나왔고, 그리고 나서 예수님께서 직접 가르쳐 주신 기도인 주기도문에 관한 내용도 살펴보았습니다. 그 주기도문 말씀을 통해서 기도의 진실성과 하나님과의 친밀성을 저희가 배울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육 장 마지막에서는 우리의 믿음을 연약하게 하는 어려움과 고난이 찾아왔을 때 우리가 가장 먼저 해야 할 것은 첫째, 하나님 나라와 두 번째, 하나님의 의를 구하는 것이었습니다. 그것이 문제 해결의 정답임을 예수님께서 명확하게 말씀하고 계셨습니다. 우리가 우선순위를 하나님 앞에 바로 세워 나갈 때 하나님께서 우리 모든 필요를 채워주신다고 약속의 말씀을 주셨습니다. 오늘은 계속해서 산상설교 세 번째 부분인 마태복음 칠 장을 함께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마태복음 칠 장 일 절에서 육 절은 남을 판단하거나 비판, 심판하는 것에 대해서 예수님께서 말씀해 주십니다. 예수님께서는 칠 장 일 절, 일 절에서 이 절의 결론을 먼저 말씀하심으로 남을 판단하거나 비판하거나 심판하는 것에 대한 말씀을 시작하십니다. 일 절에서 이 절, 너희가 심판을 받지 않으려거든 남을 심판하지 말아라. 너희가 남을 심판하는 그 심판으로 하나님께서 너희를 심판할 것이요, 너희가 대질하여 주는 그대, 그대로 너희에게 되어 주실 것이다. 즉 예수님께서는 남을 심판하지 말라고 말씀하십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남을 심판하는 그 심판으로 우리가 하나님께로부터 심판을 받기 때문이라고 말씀하십니다. 마가도 이 예수님의 말씀을 비슷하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마가복음 사 장 이십사 절, 마가복음 사 장 이십사 절. 예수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너희는 새겨들으라. 너희가 대질하여 주는 만큼 너희에게 대질하여 주실 것이요 덤으로 더 주실 것이다.
누가도 심판이나 정죄를 넘어서 용서에 관하여 예수님의 말씀을 적고 있습니다. 누가복음 육 장 삼십칠 절에서 삼십팔 절, 누가복음 육 장 삼십칠 절에서 삼십팔 절. 남을 심판하지 말아라. 그리하면 하나님께서도 너희를 심판하지 않으실 것이다. 남을 정죄하지 말아라. 그리하면 하나님께서도 너희를 정죄하지 않으실 것이다. 남을 용서하여라. 그리하면 하나님께서도 너희를 용서하실 것이다. 남에게 주어라. 그리하면 하나님께서도 너희에게 주실 것이니 대를 누르고 흔들어서 넘치도록 후하게, 후하게 되어서 너희 품에 안겨주실 것이다. 너희가 대질하여 주는 그 대로 너희에게로 도로 되어 주시, 되어서 주실 것이다. 이와 같이 마태, 마가, 누가, 복음과 같은 공관복음에서 남을 심판하지 말라는 예수님의 가르침을 동일하게 적고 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우리가 남을 비판하는 이유를 그 다음 본문에서 두 가지로 설명하고 계십니다. <clears throat> 첫 번째, 우리가 남을 비판하는 이유를 삼, 사 절에 보시면 나와 있습니다. 삼, 사 절. 어찌하여 너는 남의 눈 속에 있는 티를 보면서 내 눈 속에 있는 들보를, 들보는 깨닫지 못하느냐? 내 눈 속에 있는 들보가 있는데 어떻게 남에게 말하기를 내 눈에, 내 눈에서 티를 빼내 줄 테니 가만히 있거라 할 수 있겠느냐? 즉 예수님께서는 남과 나 자신에 대한 다른 잣대를 가지고 있기 때문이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남의 허물은 커 보이고 자기의 허물은 작아 보이기 때문에 남을 심판한다고 말씀하십니다. 성경에서 많은 부분에서 이러한 예를 찾아볼 수 있습니다. 누가복음 십팔 장에서 성전에서 기도하는 바리새인과 세리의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남의 허물은 크게 보이고 자신의 허물은 작게 보았던 바리새인은 이렇게 기도합니다. 누가복음 십팔 장 십일 절에서 십이 절, 누가복음 십팔 장 십일 절에서 십이 절. 바리새파 사람은 서서 혼잣말로 이렇게 기도하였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나는 남의 것을 빼앗는 자나 불의한 자나 간음하는 자와 같은 다른 사람들과 같지 않으며 더구나 이 세리와는 같지 않습니다. 나는 일회에 두 번씩 금식하고 내 모든 소득의 십일조를 바칩니다. 바리새인은 이렇게 기도하였고 반대로 자기 허물을 크게 보았던 세리는 다음과 같이 기도하였습니다. 누가복음 십팔 장 십삼 절, 누가복음 십팔 장 십삼 절. 그런데 세리는 멀찍이 서서 하늘을 우러러볼 엄두도 못 내고 가슴을 치며 아 하나님, 이 죄인에게 자비를 베풀어 주십시오 하고 말하였다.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남의 허물을 작게 보고 자신의 허물을 크게 본 이, 어, 이 세리가 더 어렵다고 말씀하십니다. 그 다음 절인 누가복음 십팔 장 십사 절. 내가 너희에게 말한다. 의롭다는 인정을 받고서 자기 집으로 내려간 사람은 저 바리새파 사람이 아니라 이 세리다. 누구든지 자기를 높이는 사람은 낮아지고 자기를 낮추는 사람은 높아질 것이다.
두 번째로 우리가 남을 비판하는 이유를 예수님께서는 오 절에 더 강하게 말씀하십니다. 오 절, 위선자야, 먼저 네 눈에서 들보를 빼내어라. 그래야 네 눈이 잘 보여서 남의 눈 속에 있는 티를 빼줄 수 있을 것이다. 예수님께서는 남을 비판하는 이유를 그들이 위선자라는 것입니다. 위선자라는 것은 외식하는 사람으로 예수님께서 이 산상설교에서 지속적으로 말씀해 오셨던 부류의 사람들입니다. 이 사람들은, 이 위선자들은 남에게 보이려고 어려운 일을 하는 사람들이라고 육 장 일 절에서 말씀하셨습니다. 특별히 예수님께서는 그들이, 그 위선자들이 기도와 구제에 남에게 보이려고 한다고 조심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왜냐하면 이 같은 위선자들은 하나님을 의식하기보다는 남의 시선을 더 의식하고 무엇보다 자기 자신을 더 의식하며 사는 사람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그런 위선자들은 하나님 앞에 상을 받지 못한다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예수님의 동생인 사도 야고보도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야고보서 사 장 십일 절에서 십이 절, 야고보서 사 장 십일 절에서 십이 절. 형제자매 여러분, 서로 헐뜯지 마십시오. 자기 형제자매를 헐뜯거나 심판하는 사람은 율법을 헐뜯고 율법을 심판하는 것입니다. 그대가 율법을 심판하, 심판하면 그대는 율법을 행하는 사람이 아니라 율법을 심판하는 사람입니다. 율법을 제정하신 분과 심판하신 분은 한 분이십니다. 그는 구원하실 수 있고 멸망시킬 수도 있습니다. 도대체 그대가 누구이기에 이웃을 심판합니까? 사도 바울도 이 남을 비판하는 문제에 대해서 로마서에서 다음과 같이 말씀하고 있습니다. 로마서 이 장 일 절에서 이, 로마서 이 장 일 절. 그러므로 남을 심판하는 사람이여, 그대가 누구이든지 죄가 없다고 변명할 수 없습니다. 그대는 남을 심판하는 일로 결국 자기를 정죄하는 셈입니다. 남을 심판하는 그대로 똑같은 일을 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남을 비판하지 말고 자기 자신을 성찰하며 거룩하며 진리의 말씀인 복음의 가치를 두고 삶을 살라고 육 절에서, 오늘 본문 육 절에서 말씀하고 계십니다. 육 절, 거룩한 것을 개에게 주지 말고 너희의 진주를 돼지 앞에 던지지 말아라. 그들이 발로 그것을 짓밟고 되돌아서서 너희를 물어뜯을지도 모른다. 다음으로 어, 칠 절에서 십사 절까지의 말씀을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칠 절에서 예수님께서 기도에 임하는 우리의 자세에 대해서 말씀하고 계십니다. 칠 절, 구하라 그리하면 하나님께서 너희에게 주실 것이요 것이다. 찾으라 그리하면 너희가 찾을 것이다. 문을 두드려라 그리하면 하나님께서 너희에게 열어주실 것이다. 여기에서 세 가지 동사가 나옵니다. 구하라, 찾으라, 두드리라 입니다. 보시는 것처럼 그 동사의 강도가 점점점 강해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즉, 그 기도에 임하는 우리의 자세가 점점점 강해진다고 볼 수 있습니다. 마음과 열정과 인내로 구하고 그리고 점점 더 부지런히 노력해서 찾고 마침내 두드리면 하나님께서 주시겠고 찾게 하시겠고 열어주신다고 약속의 말씀을 주십니다. 그래서 다음 팔 절에서 다음과 같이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구하는, 사, 구하는 사람마다 얻을 것이요 찾는 사람마다 찾을 것이요 문을 두드리는 사람에게 열어주실 것이다. 이렇게 예수님께서 구하고 찾고 두드리는 사람에게 축복을 내려주신 하나님에 대해서 구 절에서 십일, 십일 절까지 불완전한 인간인 육신의 부모에 대한 그들의 자녀에 대한 사랑을 비교하시면서 완전하시고 신실하신 하나님께서 우리 아버지 되시고 그래서 우리에 대한 그 하나님 사랑을 비교해서 설명하고 계시며 저희들에게 확신을 주십니다. 구 장, 아, 구 절에서 십일 절. 너희 가운데서 아들이 빵을 달라고 하는데 돌을 줄 사람이 어디에 있으며 생선을 달라고 하는데 뱀을 줄 사람이 어디, 어디에 있겠느냐? 너희가 악해도 너희 자녀에게 좋은 것을 줄 줄 알거든 하물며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서 구하는 사람에게 좋은 것을 주지 아니하시겠느냐? 예수님께서 이미 지난 장인 육 장에서, 마태복음 육 장에서 우리가 구하고 찾고 두드려야 할 것에 대한, 어, 대해서 말씀하셨습니다. 우리가 무엇을 구하고 찾고 두드려야 할지, 어, 마태복음 육 장 삼십삼 절에 말씀하셨습니다. 마태복음 육 장 삼십삼 절, 너희는 먼저 하나님 나라와 하나님의 의를 구하라, 구하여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여 주실 것이다. 그리고 사도 요한은 우리가 구할 때 어떤 자세로 구해야 하는지에 대해서 예수님 말씀을, 어, 요한복음 십오 장 칠 절에서 말씀하십니다. 요한복음 십오 장 칠 절, 너희가 내 안에 머물러 있고 내 말이 너희 안에 머물러 있으면 너희가 무엇을 구하든지 다 그대로 이루어질 것이다. 즉 참 포도나무이신 예수님께 꼭 붙들려 있는 가지처럼 그 안에 머물러 있을 때 우리는 많은 열매를 많은 열매가 맺히는 삶을 산다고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예수님 앞에, 예수님 안에 꼭 붙들려 있는 삶, 그런 자세로 우리가 구해야 된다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또한 사도 누가도 우리가 구체적으로 성령을 구해, 구해야 된다고 예수님 말씀을 전하고 있습니다. 누가복음 십일 장 십삼 절, 누가복음 십일 장 십삼 절. 너희가 악할지라도 너희 자녀에게 좋은 것을 줄 줄 알거든 하물며 하늘에 계신 아버지께서야 구하는 사람에게 성령을 주시지 않겠느냐?
그래서 우리가 구체적으로 성령을 구해야 된다고 이렇게 말씀하고 계시고, 사도 바울도 우리를 사랑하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모든 것을 주신다라고 고백하고 있는데, 어, 로마서 팔 장 삼십이 절, 로마서 팔 장 삼십이 절. 자기 아들을 아끼지 아니하시고 우리 모두를 위하여 내주시는 분이 어찌 그 아들과 함께 모든 것을 우리에게 선물로 거저 주지 않으시겠습니까? 이렇게 하나님의 뜻대로 구하고 찾고 두드리는 삶, 두드리는 사람의 삶의 모습을 예수님께서 두 가지로 어, 표현하고 계십니다. 첫 번째, 그들의 삶의 모습은 십이 절에 나타나 있습니다. 십이 절, 그러므로 너희는 무엇이든지 남에게 대접을 받고자 하는 대로 너희도 남을 대접하여라. 이것이 율법과 예언서의 본뜻이다. 즉, 남을 대접하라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내가 대접받고 싶은 대로 남을 대접하라는 것입니다. 그것이 율법과 예언서의 본뜻, 즉 하나님의 뜻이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이를 어, 사도 마태는 이후에 이십이 장에서 또 다시 설명하고 있습니다. 이 마태복음 이십이 장 삼십칠 절에서 사십 절, 마태복음 이십이 장 삼십칠 절에서 사십 절. 예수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네 마음을 다하고 네 목숨을 다하고 네 뜻을 다하여 주 너희 하나님을 사랑하여라 하였으니 이것이 가장 중요하고 어떤가는 계명이다. 둘째 계명도 이것과 같은데 네 이웃을 네 몸과 같이 사랑하여라 한 것이다. 이 두 계명에 온 율법과 예언서의 본뜻이 달려있다. 즉, 사람을 어떻게 대하는가에 대하여 관하여서 하나님께로 사랑받은 자와 같이 이웃을 사랑하는 것, 사랑하는 것이 율법의 본뜻, 하나님의 본뜻이라고 어, 말씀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로 하나님 뜻대로 구하고 찾고 두드리는 삶, 두드리는 사람의 삶의 모습은 십삼 절에, 십삼 절과 십사 절에 좁은 길로 가는 사람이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십삼 절에서 십사 절. 좁은 문으로 들어가거라. 멸망으로 이끄는 문은 넓고 그 길이 널찍하여서 그리로 들어가는 사람이 많다. 생명으로 이끄는 문은 너무나도 좁고 그 길이 좁, 비좁아서 그것을 찾는 사람이 적다. 예수님께서 두 가지 문을 비교하십니다. 중간에는, 중간에 다른 문은 없습니다. 단지 좁은 문과 큰 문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 두 문의 명확한 차이가 있습니다. 큰 문은 넓고 널찍하며 그리고 들어가는 사람이 많습니다. 그런데 그 문은 결국에는 멸망으로 이끈다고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반대로 좁은 문은 너무나 비좁아서 그 문을 찾는 사람은 적다고 말씀하십니다. 하지만 그 좁은 문으로 가는 사람은, 그 좁은 문으로 가는 문은 생명을 이끄는 문이라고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오늘 목장 성경 공부는 이렇게 칠 장 앞부분을 함께 공부하였습니다. 하늘 복 많이 받으세요.